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ananaSoup입니다. 그리고 궨트 뉴비 가이드의 엑스트라 에피소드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난번 예전에 이야기했었던 덱 편집, 그러니까 덱을 만드는 거에 대한 정보에서 약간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덱을 맞추고 싶은데 어떻게 덱을 맞춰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말하지 않으니 잘 듣게.
자, 지금 보이시는 대로 여기에 있는 페이지가 바로 덱 편집기 페이지인데요. 지금 보이시면은 모든 덱을 만들 때는 이번에 새로운 팩과 새로운 업데이트와 함께 이렇게 모든 리더 능력이 처음부터 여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뭔가 지금 팀 레비아탄 게이밍에서 있는 여기 핏빛 향기 덱을 만들고 싶다고 예를 들어봅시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여기에 보이시는 핏빛 향기 덱을 만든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뭐를 해야 되냐? 이 덱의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해야겠습니다. 구성이란 무엇이냐? 지금 보이시면은 각 덱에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에서 있는 마크가 있거든요. 이 마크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은 바로 이거가 해당되는 확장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가케인은 핏빛 저주에서 나오는 덱인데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한 카드, 핏빛 향기에 있는 중요한 카드를 한번 보자면은 오리아나 핏빛 저주 카드죠. 밤의 여왕 핏빛 저주 카드죠. 게일 핏빛 저주 카드죠. 그리고 카타칸 핏빛 저주 카드죠. 그리고 가케인을 아까 전에 말했던 대로 핏빛 저주 카드고 포탈도 핏빛 저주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핏빛 저주 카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덱을 맞추려면은 핏빛 저주를 까는 게 빠르게 빠르게 마무리 시킬 수가 있겠구나 라고 하고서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보이시는 핏빛 저주 카드통을 사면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자신의 덱에 제일 중요한 카드를 먼저 파악을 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팩을 먼저 여는 것도 일종의 방법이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여기에 보이시는 대로 덱에 지금 보이시면은 이거 왼쪽 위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면은 이 색깔이 있는데 총 4가지 희귀도가 있습니다. 전설, 그리고 영웅, 그리고 희귀, 마지막으로 일반 카드. 회귀 카드하고 일반 카드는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는데, 하나는 좀 회색빛이 나는 파란색이고 하나는 조금 더 선명한 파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전설 카드가 어디가 제일 많냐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설 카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그엘은 전설 카드죠. 철의 심판 한 장 있죠. 나글팟, 그런데 뭐지? 전설 카드인데 오리지널이죠. 오리지널 한 장씩 있고, 동굴트롤, 철의 심판에 있으니까 이것도 철의 심판을 열면 될 것 같네요. 카타칸 영웅 카드죠. 스킵합니다. 전설 카드 오리아나 한 장 있죠. 이거는 starter pack에서 나오는 카드라서 좀 스킵하고요. 자, 그럼 오리지널에 두 장, 철의 심판에 두 장이 있고, 지금 여기 속닥마녀 공물은 오리지널 나오기 때문에 오리지널 두 개, 핏빛 저주 한 개, 그리고 이그헤른에서 그리고 철의 심판이 두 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카드들은 없네요. 그러면은 전설 카드가 여기 철의 심판하고 여기 오리지널이 제일 많은데요. 보시면은 그러면은 이거 뭐지? 같을 때는 어떤 거를 많이 하는 게 좋다? 제 입장에서는 이 덱인 경우에 약간 좀 특징적으로 이그헤른하고 동굴 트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철의 심판 여는 게 맞지만, 하지만은 나는 이 덱을 먼저 맞추는 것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나는 그래도 덱을 맞춰가는 사이에서 뭔가 다양한 덱을 뭔가 만들고 싶은 그런 가능성을 열고 싶다. 그러면은 총 카드 수가 더 많은 쪽으로 여는 게 낫겠죠. 그런 의미에서는 당연히 기본 카드통을 여는 게 기본적으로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이 뭐지? 남은 가루 같은 거가 생기면은 뭔가 필요한 카드들을 바로 중간중간에 바로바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첫 번째 덱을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사실은 이거 외에도 사실은 방법은 진짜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대로 이렇게 덱을 맞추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는 요약. 첫 번째, 자신의 덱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 확장팩을 하나 파악한다. 예를 들어서 핏빛 향기인 경우에는 여기 핏빛 저주 카드가 제일 많기 때문에 핏빛 저주 덱을, 핏빛 저주 카드팩을 여는 거가 얘라고 볼 수가 있죠. 두 번째, 뭔가 어느 정도 중요한 카드들을 전부 다 얻었으면은 뭔가 덱에서 전설 카드를 나열해가지고, 없는 전설 나열해가지고 없는 전설이 많은 쪽에 카드팩을 엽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그헤른하고 동굴트롤이 없다 그러면은 둘 다 철의 심판에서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철의 심판 카드통을 엽니다. 이 두 개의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덱 맞춤에 관련된 가이드를 올려드렸고요. 혹시 자신이 어떤 덱을 만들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제가 소속되는 팀인 팀 레비아탕 게이밍에 해당되는 메타 리포트, 그러니까 각 진영별로 최강 덱을 소개하는 메타 리포트를 올릴 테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은 지 아래쪽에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